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고기를 밥 줄 거예요. 그래서 물고기를 지금 밥 줄게요. 밥을, 밥을 줘볼게요. 여기에 이런 한 마리를 주면 돼요. 두 마리를 줄게요. 여기 넣을게요. 열어주고 있죠? 얘네들이 새로운 애들이라 갖고 잘 안 먹어요. 어, 망둥어 먹었어요. 먹었어요, 망둥어. 망둥어 지금 물고 있어요. 보고 있으세요? 먹는지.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코뿔소도 안 봤어요. 지금 저반 분리죠? 핀셋은 저기 걔도 있어요. 그리고 어, 아 맞다, 여기 조그만 어항이 있거든요. 여기 저 조그만 망둥어같이 생긴 애 있잖아요. 조그만 망둥어같이 생긴 놈이 한 명 있거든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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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귀엽죠? 좀 나는 너무 저는 못생겼어요. 이거를 조그만 거? 저기 기름종개. 응. 기름종개가 없어졌네. 또 기름종개 없어지면 막 상관이야. 큰 놈 기름종개가 있어요. 큰 기름종개. 엄청 커요. 그리고 황, 황금색 미꾸라지가 있거든요. 어, 여기 피라미드 있어요. 자세히 볼 수 있어요. 핀셋으로 떠볼게요. 핀셋으로 뜰 건데요. 얘네들이 잘 안 잡혀요. 오늘은 못 잡을 것 같네요. 물 떨어지는 소리예요. 그러면 다음엔 보세요.